코코야, 둘리야 무슨일이니? 코코가 없어졌어요. 아, 그 초콜릿색 토끼인형? 응, 맞아. 혹시 아침에 놀이터에 두고 온게 아닐까? 아, 맞다. 놀이터. 엄마, 저 놀이터에 좀 다녀올게요. 나도 가요. 나도 코코 찾을래. 같이 가. 여긴 코코가 있어야 할 텐데. 어, 여기 어. 알이 있어. 어, 정말이네. 음, 오리알인가? 카카오. <laughs> 으악, 깜짝이야. 닫았다. 아기 여기 있었군요 여기에요 여기 아유 이 말썽꾸러기 혼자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네 우리 아가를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카멜레온 탐정님 아닙니다 다음에도 무엇이든 이 어머니가 있으면 연락주세요 네 탐정님 와 정말 무엇이든지 다 찾아주실 수 있어요? 물론이죠 전 이렇게 마음대로 색깔을 바꿀 수 있는 속독의 명탄정 가멜레오이니까요. 우와, 정말 재밌네다 음, 그럼 우리 코코 좀 찾아주세요, 네? 좋습니다. 먼저 코코에 대해 설명해주시겠어요? 코코는요, 초콜릿의 토끼 인형이에요. 초콜릿의 토끼 인형이라, 그 외에 다른 특징은요? 목에 파란색 리본을 묶었어요. 음, 파란색 리본을 묶었단 말이죠. 그럼 이제 코코를 찾아볼까요? 음, 음. 초콜릿 색의 파란 리본이다. 음. 음? 저게 파란 리본이? 저 리본은 코코건데 캥거루야 잠깐만. 엄마 음. 캥거루야. 이 토끼인형 코코를 찾고 있는데 좀 도와줘. 그래? 그럼 내가 어떻게 도와주면 돼? 도리씨, 혹시 이게 코코의 리본이 맞습니까? 네, 맞아요. 캥거루씨, 이 리본은 어디서 난 거죠? 아, 이거 다람쥐가 줬는데요. 다람쥐가? 랄랄랄랄랄라. 아유, 목말라. 물좀 마셔볼까? 헛. 어? 저번에 석은 놀이 찻트인데 뭐야 거방이들잖아 다람쥐 씨그 핑크색 차트는 어디서 난 거죠? 깨꺄 이 이건 아까 길에서 준 건데요 여기요 어 여기 우리 집 근처잖아 일본이 난찾자는 여기에 떨어져 있었어요. 응, 음, 코코는 없어. 도대체 코코는 어디 간 거야? 어디 보자. 음, 여기는 벌써 살펴봤는데 코코는 없었어요. 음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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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찾았다! 코코! 코코, 자 여기. 아, 우산에서 다행이야, 코코야. 분명 바람이 불어 창문이 열렸고 그때 코코가 차장과 함께 밖으로 떨어진 겁니다. 그리고 코코는 나무에 걸리고 리본을 풀려서 떨어진 것 같군요. 그랬구나. 정말 고맙습니다, 카멜레온 탐정님. 아, 뭘이 정도 가지고 앞으로도 무슨 일이 생기면 이 명탐정 가멜레온을 불러주세요 개미 하마이라도 찾아드리겠습니다 와아아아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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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